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를 보고 화분에 감자 키우는 애국부를 보고요. 저도 집에서 한번 감자를 키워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지난주에 이렇게 위에 두둑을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하나씩 약간 싹을 틔웠네요. 하나씩 감자를 넣어놨었거든요. 이 안에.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시험적으로 여기 보이죠? 살짝 이렇게 나왔어요. 여기도 이렇게 살짝 나왔네요. 지난주에 했는데 날씨가 갑자기 많이 포근해져 가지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여기 몇 군데씩 이렇게 넣었거든요. 여기가 제일 많이 난 것 같아요. 여기가 이렇게 넣었는데 다음에 제가 감자 수확할 때 한번 어떻게 됐는지 또 잘 올릴게요.